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상속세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많죠. 상속세 재원을 준비하는 방법 중에 종신보험이 있다는 사실은 많은 영상, 많은 보험 설계사를 통해서 이미 공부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종신보험 중에서도 딱 삼 년만 내면 되는 종신보험 형태가 나와 있어서 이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삼 년만 내면 되죠. 그런데 이것도 매월 내지 않고 연납으로 내시면 선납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 딱 세 번 만에 다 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지 않으실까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연금 주치 연금닥터 김영택입니다. 연금이 고민되시는 분들이 구독하고 시청하는 채널 연금닥터입니다. 그런데 노후에 어떻게 살까도 고민이 되시겠지만 노후에 내가 쌓아놓았던 자산들을 어떻게 잘 물려주고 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도 있으실 수 있잖아요. 요게 바로 상속인데요. 상속세, 기본공제가 얼마니, 인적공제가 얼마니, 이런 것들은 차제하고 이미 알고 계시는 내용이실 것 같고, 이재명 정부에서도 일괄공제를 오억에서 팔억까지 올리고 배우자 공제를 오억에서 십억까지 올리겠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이런 것들은 법이 결정이 돼야 되는 것이니까요. 이런 내용들은 빼고 자산을 어느 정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상속세 때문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 내가 물려줬는데 과연 이게 나의 자식들에게 온전히 물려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고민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종신보험을 상속세 목적으로 많이들 가입하고 하셨죠. 이미 가입하신 분들도 있으시죠. 충분히 가입하신 분들도 있고 아직 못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만약에 상속세 재원이 십억인데 나는 오억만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하면 또 나머지 오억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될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아마 효과적인 준비 대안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종신보험 문제는 보험료 내는 기간이 십 년, 이십 년 은근히 길다는 거죠. 이십 년 내기 싫어서 납입기간을 십 년으로 줄였더니 짧게 낼수록 보험료는 비싸지죠. 매월 부담이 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부담스러우니까 십오 년, 이십 년 이렇게 내는데 이게 길면 은근 지치거든요. 그런데 삼 년만 내면 종신보험 납입이 끝나는 보험이 있다면 여러분들 어떠시겠어요? 십 년도 아니고 이십 년도 아니고 딱 삼 년이면 끝납니다. A 생명보험사에 삼 년만 내면 되는 달러 종신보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삼 년만 내면 되니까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상품의 특징, 두 번째로는 보험료 혜택, 세 번째로는 상속세 재원 활용 방법하고 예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품의 특징 중에서 이 상품의 가장 큰 매력은 무해약 환급금형이라는 겁니다. 즉 중간에 해지하면 환급금이 거의 없지만 일반 종신보험 상품에 비해서 보험료가 훨씬 저렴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가져갔을 때 어차피 상속 목적이니까 상속을 해줄 사람이 돌아가셔야지 끝나는 거니까 끝까지 유지만 하신다면 가격 대비 효과가 끝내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납입기간은 단 삼 년이고 게다가 십이 개월치씩 선납이 가능합니다. 삼십육 개월 중에서 십이 개월, 십이 개월, 십이 개월 선납하면 딱 세 번만 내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짧고 간단하게 납입을 끝내고 평생 보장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보험료 혜택 부분 보겠습니다. 앞서서 선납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삼십육 개월 납입분에 대해서 십이 개월치씩 세 번을 내시면 된다 그랬으니까 십이 개월을 한 번에 내는 만큼 선납 할인을 제공합니다. 평균 공시율이라고 해서 현재 이 점 칠오 퍼센트를 할인해 주니까 백만 원이 원래 보험료였다면 구십칠만 이천오백 원을 내시면 보험료 납입이 끝나는 겁니다. 선납으로 하시게 되면 선납 할인을 적용받아서 원래 보험료 대비 이 점 칠오 퍼센트를 할인받으실 수 있다는 점. 또 하나, 가입금액이 백만 달러 이상이라면 칠 퍼센트를 할인해 줍니다. 십만 달러 이상부터 이 퍼센트, 삼십만 달러부터 삼 퍼센트, 오십만 달러부터는 오 퍼센트, 그리고 백만 달러 이상이면 칠 퍼센트 할인입니다. 백만 달러 하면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알고 계시죠? 영상 찍는 날이 구월 중순이니까요. 현재 환율 천삼백팔십 원 기준에 십삼억 팔천만 원 정도 백만 달러가. 자, 고액으로 가입하면 가입할수록 충분한 보험료 할인까지 이루어지는 데다가 선납 할인까지 더해진다면 딱 세 번만 내는데 할인까지 된다면 어차피 보험료 내는 거 뭐든 할인받으면 좋잖아요. 세 번째, 상속세 활용 방법에 대한 예시를 들어볼 텐데요. 어떤 분이 이십억 원 상당의 자산을 상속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배우자 공제를 제외하고라도 자녀에게 상속이 이루어질 경우에 단순 계산으로 상속세가 약 오억 원 이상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계산에 따라서 다 틀릴 수 있으니까 정확한 계산은 아닙니다만 대략 이십억 기준에서 한 오억 원 정도의 상속세 발생할 수 있죠. 그런데 이게 부동산으로 된 자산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상속세는 육 개월 이내에 납부하셔야 되거든요. 육 개월 이내에 납부하지 못하면 바로 해당 자산이 경매가 들어가거나 나라에서 처분을 합니다. 그러면 육 개월 이내에 급 경매를 한다고 했으면 원래 시세를 받지 못할 가능성이 크잖아요. 예를 들어서 시세는 이십억 원인데 급 경매가 처분되면서 십억 원으로 절반으로 깎였단 말이죠. 그러면 십억 원밖에 못 받아. 거기서 상속세 오억 원 내. 그러면 이십억의 자산을 물려받았는데 오억밖에 남지 않는 거죠.
만약에 이런 분이 상속세 재원으로 삼십만 달러에서 사십만 달러, 사, 오억 정도 되겠죠. 이 정도를 준비해 놓으셨다면 돌아가시는 순간 바로 상속세 재원이 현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 사망보험금조차도 돌아가신 분이 계약자라면 상속 자산에 포함되겠지만 어쨌든 부동산으로 물려받는 것 대비 상속세 재원으로 마련할 수 있는 돈이 생기는 거잖아요. 지금 대한민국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 자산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물려줄 부동산들은 많은데 현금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죠. 상속세는 현금으로 내셔야 되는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속세 재원 마련을 보험으로 준비하신다면 효과적으로 적은 금액을 내고 큰 금액을 받은 후에 그 현금을 가지고 바로 상속세를 내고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금융상품의 종류가 종신보험이 되겠습니다. 나는 은행에 있는 돈으로 낼 거야, 나는 금고에 있는 돈을 꺼내서 쓸 거야, 이런 분들은 보실 필요는 없겠지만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상속세를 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 활용하실 수 있는 중요한 금융상품으로 될 수 있고, 여기다가 삼 년만 내면 됩니다. 또한 가입금액 대비 보험료가 타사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수준입니다. 종신보험인데 삼 년만 납입하면 끝나고 이 또한 세 번으로 납입을 끝낼 수 있는 종신보험. 백만 달러 이상 가입 시 칠 퍼센트의 추가 할인과 선납 할인까지 챙겨보시고요. 상속세 재원 마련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자산이 있는 분들이잖아요. 이분들은 짧게 내시는 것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사람에 따라서 틀리시겠지만 제가 본 그분들은 짧게 내고 한 번에 내고 이런 것들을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짧게 낼 수 있는 그런 상품의 구조로 여러분들에게 보험료 수준도 꽤나 괜찮은 매력적인 수준을 가지고 있는 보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은 긴 납입기간에 지쳐서 상속세 재원 마련에 종신보험 가입을 머뭇거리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 상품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일육공공 공사오육으로 전화주셔서 연금닥터와 이 상품에 대해서 깊숙한 논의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언제든지 일육공공 공사오육으로 전화주시면 연금닥터와 상담이 가능합니다. 상속세 재원 준비 고민이 되신다면 꼭 전문가와 함께 상담받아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연금 주치 연금닥터 김용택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